네가 존나 세면 나한테 쳐봐 같은 뉘앙스로 말했다가 진심이 담긴 곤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던 모라우는 키메라 토벌대 일원 중 한 명이다. 그는 어떤 순간에서도 선글라스를 벗지 않는 특징이 있고 나클과 슈트의 스승이며 군단장들과 편하게 싸울 수 있게 사단장, 병단장급 개미들을 반 이상 학살해준 캐릭터다. 이중 잡았던 네임드 개미는 레오르나 지트 정도였지만 초반에 기타 잡졸들을 패키지로 네테로에게 배달해준 역할이 커서 개미의 전체 전력을 감소시키는 공을 세웠다. 바다 헌터면서 싱글 헌터지만 개미 토벌에 공을 세워 트리플 헌터로 진급 심사 중이다. 그의 이름인 모라우 메카나시는 일본의 소설 작가인 의 이름을 아나그램했고 헌터헌터 내에서 최고의 폐활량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그의 트레이드 마크 기술인 딥 퍼플이나 파생된 기술들인
中島らも。
Smoke on the Water, Jailhouse Rock.
등은 전부 락밴드와 관련된 기술들이고 노부와 마찬가지로 네테로파의 일원이다. 바다 헌터로서 모라우는 독특한 폐를 가지고 있어서 숨을 쉬지 않고 오랫동안 물속에 머물 수 있었다. 물로 가득 찬 지하 밀실에서 산소를 전부 빨아들이고 바닥에서 존버 타고 있다가 한순간에 이산화탄소를 내뿜어 상대를 독살해버릴 정도로 거의 잠수함급의 폐활량을 자랑했다. 조작계 능력자지만 모라우는 방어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상대의 수많은 타격을 쉽게 견디거나 높은 수압을 버틴다던가 전투가 끝난 직후 바로 움직일 수 있었기에 체력이나 회복 능력을 모아 강화계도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거라 추측한다. 하지만 모라우는 특히 방출과 변화에 능숙했는데 연기로 상대를 파악하는 일종의 N의 기능을 방출로서 썼다. 또한 변화로서는 연기의 색을 바꾸는 것일 수도 있다. 그의 독특한 연기 오오라는 거의 진짜에 가까워서 상대를 쉽게 속일 수 있었고 나클피셜로 유피를 만나기 전까진 모라우의 오오라가 가장 많다고 했다. 자신의 오오라를 연기로 변화시키고 원하는 방식으로 조작할 수 있다. 여기에 파이프를 더해 밧줄, 호스, 뗏목, 토끼, 인형, 분신 등 수많은 베리에이션을 만들 수 있으며 또한 판별이 어렵게 주변 환경에 녹아들게끔 만들 수 있다. 베리에이션인 보라 연기 병대는 넨 조작 조건에 따라 자유롭게 움직이는 연기 인형인데 사전 설정으로 명령을 하달하거나 직접 명령을 내릴 수도 있다. 최대 이백십육 개까지 만들 수 있으며 질을 높이면 오십 개로 줄여야 한다. 연기로 장벽을 생성하여 분리된 공간을 만드는 기술이다. 외부에선 유피가 공격과 폭발을 일으켰지만 부서지지 않았고 푸우가 세포 단위로 분열하여 탈출할 정도로 견고했다. 연기가 자욱한 오오라가 몸에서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방출 계통도 연관되어 있을 것으로 추측된다. 모라우는 자신의 능력과 근접 무기인 거대 파이프를 사용하여 주로 싸우는데 무투파가 아니라서 자신의 능력은 sitting할 때 효과를 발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험이 많아서 매번 훌륭한 전략을 밑바탕으로 전투를 이끌었다. 또한 상대의 움직임에 대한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고 적의 패턴과 능력을 분석하여 다른 동료의 능력과 결합시켜 즉시 새로운 전략을 짜냈다. 여기에 결단력과 흔들리지 않는 의지가 언제나 최상의 선택을 이끌게 해주었고 어느 방면에서든지 좋은 모습을 보였다. 모라우는 자신의 분야나 헌터로서 경험이 매우 많고 침착함과 인내심을 가진 성격이다. 상대의 기술 조건을 한눈에 파악하는 통찰력 덕분에 자신의 계획이 결실을 맺을 때까지 상당한 시간을 기다렸고 이것은 전투 중에 냉정으로 이어졌다. 하지만 그는 감정적이면서 동정심도 강했는데 멀쩡한 척하면서 다른 동료들을 다독여주는 대인배 같다든지 다른 이를 위해 울기도 하는 속넓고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끝났다.